유익한 정보로 돌아온 저희는
봉구 라이브입니다. 봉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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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구.
봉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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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구. 아, 필필님, 저희가 이번에도 아주 특별한 분들을 모셨죠?
네, 어, 먼저 자랑 좀 하자면요.
음.
예, 최근 월드 클래스 그룹 비티에스가 그래미 어워즈 후보에 올라서 화제였잖아요.
음?
예.
네.
해외 봉사 활동과 그 이후에 삶에 대한 시상식이 있다면 바로 이런 분들이 강력한 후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 네, 월드 클래스급이란 말이죠. 아, 제가 소개할 분들이 있네요.
예.
우선 오늘의 첫 손님, 신중년계의 방탄봉사단. 신중년은 인생 이막을 준비하면서 새로운 길, 새로운 활력을 찾으려 노력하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중년을 말하는 건데요. 해외 봉사로 제이의 인생, 인생 이모작의 길을 찾으신 두 분을 모셔보려고 하고요.
예, 두 번째 월드 클래스 독립출판계의 방탄봉사단 예, 김선영님과 최현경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아, 자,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예, 시간 없어요.
네, 저희 인생 황금기를 지나 제이의 인생, 제이의 황금기를 만들어 가고 있는 신중년계의 방탄봉사단 먼저 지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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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육 학년 사 반 최정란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미술교육으로 우간다에서 봉사활동했고 지금은 원격 봉사활동으로 제이 회 국제학생 미술작품 교류전 진행과 우간다 미술 교-, 보조교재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학년 구 반 김영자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몽골, 이천십팔 년도 에티오피아에 유아교육으로 다녀왔습니다. 올해 삼월에 일시 귀국해서 지금은 유치원 원격 수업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우, 네, 이렇게 소개만 들어도 해외 봉사에는 나이가 없다는 게 팍팍 느껴지는데요.
진짜 벌써부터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조금 더 자세히 원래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떻게 코이카를 알게 되어 해외 봉사를 다녀오셨는지 들려주세요.
저는 대학원을 다닐 적에 지도 교수님이 방학 때마다 단기 선교를 다니셨어요. 그걸 보면서 내가 가진 자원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고 생각했고 코이카를 알게 되었죠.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김현자 선생님의 아드님도 해외 봉사단원이라고 들었거든요. 저희가 전화 연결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드님은 한국어 교육으로 태국에 삼 년 활동하신 거 맞으시죠?
네.
음.
음, 사실 제가 첫 파견을 나갈 때가 아들이 막 군에서 제대했을 때인데요. 그렇게 되게 걱정했었는데 고맙게도 전액 장학금을 받고 대학을 졸업했어요. 또 제가 없는 동안 아빠와도 더 친밀한 관계가 되더라고요. 여러모로 가족 모두에게 좋은 시간이었죠.
저도 가족들에게 고마운 부분이 많아요. 해외봉사 가기 일 년 전부터 남편에게 혼자 있을 거니까 밥이랑 반찬이랑 <laughs> 청소하는 법을 조금씩 가르쳐 드렸는데 참 잘 배우시고 또 내가 제가 나가 있는 동안 잘 지내줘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가족들이 어, 든든한 지원군이었겠습니다. 예.
네.
어, 혹시 최정란 선생님은 이제 봉사활동 하기 전에 원래 뭐 어떤 일을 하셨는가요?
네. 아, 네. 저는 교직 생활을 약 삼십칠 년 정도 하다가 이천십구 년 이월 십팔 일, 이십팔 일에 퇴직했습니다.
와, 예. 아.
그 퇴직 후에 자유인이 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해외 봉사였는데 퇴직자를 위한 연수에서 강사님이 파라과이를 다녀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코이카에 대한 안내를 하시고 그분들이 하신 것 때문에 너무나 감명을 받아서 아, 나도 퇴직하면 코이카 해외봉사를 꼭 다녀오겠다.
자유인이라는 말이 참 와닿는데요. 저도 결혼 이십오 주년 때 남편한테 자유부인으로 살아도 좋다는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남편의 지지 덕분에 유아교육이라는 전문성을 살려서 해외 봉사활동을 마음 편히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어쨌든 은퇴를 하시고 이제 편하게 그냥 한국에서 쉬셔도 되는데 굳이 해외로, 그것도 그 힘든 아프리카로 가신다고 하셨을 때 이 가족들의 반응 어떠셨을까요?
어, 남편과 아이들을 제외하면 어, 친정 아버지와 또 시부모님이 생각나네요. 조심해서 다녀오라고 용돈을 챙겨주셨어요. 어. <laughs> 친구들도 용기를 줬고 부러워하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친구들아, 너희들도 할 수 있어. 신중년 친구들 모두들 화이팅!
화이팅!
저는 퇴직할 때 함께했던 직원들이 생각나요. 퇴임 후에 교장 선생님 어떻게 지낼 거예요? 하고 물어보는데 코이카 단원으로 갈 수 있습니다 했더니 뭐 전부들 깜짝 놀라더라고요.
음.
걱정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박수를 쳐주기도 하고 우리 선생님들도 기회가 되면 반드시 교장 선생님 따라 봉사하러 가겠다고 <laughs> 격려도 해주고 그랬어요.
음.
지금 다시 연락한다면 기회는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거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기회는 자신이 만드는 것이다. 아, 봉구라이브 역사에 새겨질 아, 명언 아, 남겨주셨습니다. 예. 어, 우리 두 선생님들께서 예, 용기를 주셨던 분들 그리고 모두 이 방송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현지 경험을 통해서 삶의 가치를 느끼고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고 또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신 현지에서 느꼈던 아, 내가 진짜 여기에 오기를 정말 잘했다 뭐 이런 순간들이 있으셨을까요?
정말 행복했던 순간은 활동의 성과가 있었을 때였어요.
제가 이제 한 십 개월 정도 우간다에 있었는데 학생들의 식이 재료를 사주니까 못 봤던, 없었던 재료들이 막 오니까 아이들 눈빛이 막 달라지더라고요.
음.
<laughs> 그리고 이제 축제 분위기로 진행됐던 국제 학생 작품 교류 전시회를 열었어요. 그리고 장학금을 받은 학생의 희망에 찬 눈빛을 봤을 때 그런 순간들이 아직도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어, 예.
내 노력으로 누군가에게 희망을 갖게 되는 것은 그런 모습을 보면 굉장히 뿌듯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몽골에 있을 때 어, 유치원 강당과 교실을 지어줬거든요.
오.
그래서 그때 선생님들과 학부모들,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제가 이제 집에서 과일을 먹으면 주로 아보카도하고 애플망고를 씨, 씨앗을 다 꺼내가지고 껍질을 벗겨서 수경재배를 했어요. 그래서 삼십 그루를 수경재배해서 다 싸, 싹이, 싹을 나게 해가지고요. 수경재배해서 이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게 해서 그거를 이제 유치원으로 가지고 갔어요. 선생님들에게 음, 이게 자라면 절대 시장에 가서 팔거나 하면 안 된다. 이거 아이들 간식으로 어, 따서 꼭 간식으로 먹여야 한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유치원에 마당에다가 심었어요. 그래서 이제 물, 물론 심기 전에 아이들하고 식물의 이제 구조, 뭐 뿌리, 줄기, 나무, 그러니까 이, 잎, 잎사귀 그렇게 시, 어, 식물의 그 구조에 대해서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나서 어, 이것을 마당에 심어서 우리가 어떻게 자라는지 잘 관찰해 보자. 그리고 이제 마당에 심어가지고요. 매일매일 물을 줬어요. 그런데 건기에는 정말 물을 구하기가 힘든 데인데, 힘든 데인데도 선생님들이 정말 어떻게든 물을 구해가지고 그렇게 어, 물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그 나무가 굉장히 크게 자랐다고 어, 사진으로 예, 보내줘가지고 너무나 마음이 뿌듯했어요.
네, 이렇게 훌륭한 경력과 해외 봉사 경험이 합쳐져서 은퇴 후에도 행복하게 살기 위해 열심히 활동하는 좋은 순환작용이 생기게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은퇴 후 두 번째 인생이라는 말이 사실 큰 변화가 있다는 말이거든요. 제가 해외 봉사를 안 했다면 취미생활과 자녀 돌봄으로 생활했을 텐데 지금은 늘 해외에 있는 그들을 생각하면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결론적으로 저의 인생 이모작은 성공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예, 어, 성공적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선생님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해외 봉사 경험이 우리 신중년으로서 제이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큰 힘이 되었다는 게 정말 어, 몸소 느껴집니다.
음. 음.
예.
어, 네. 필필, 우리도 해외봉사 경험자잖아요.
예.
어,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 좀 먼 미래에도 그 경험들이 이렇게 소중하게 기억될 것 같잖아요, 좀. 음.
그렇죠. 예, 뭐 이제 선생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신중년. 예, 곧 예, 저희도 이제 신중년 예, 들어갑니다. 예. 신중년으로서 예, 다른 신중년들에게 어, 코이카 월드프렌즈 코리아 해외 봉사를 추천한다면 어떨까요? 어, 예.
정말 요새 말로 강추하고 싶습니다.
아, 예.
네. 나이 육십이면 아직은 젊은 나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신중년으로 충분히 일할 수 있는 나이고 다녀오면 생각이 달라지고 음. 삶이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기회는 젊은 시절에 내가 성장할 수 있게 해준 국가나 사회에 보답하는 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신중년분들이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회인으로 또 직업, 직업인으로 치열하게 살 때보다는 훨씬 음, 시간의 여백이 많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여백을 나눔으로 봉사로 채우면 좋겠어요. 음, 새로운 문화와 환경에서 살아보면 하루하루가 매일 새롭게 배우는 삶이거든요. 그리고 또 협력국에 가면 저희가 어렸을 때 한국의 모습과 또 지금 한국의 모습이 공존해 있어요. 그래서 시니어 단원들은 현지 적응 능- 능력도 더 빠르고 또 다소 부족한 환경에도 대처하는 능력이 좋지요.
네, 정말 두 분 모시고 재밌는 이야기, 즐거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어, 그럼 이제 두 분 아쉽지만 보내드려야 할 시간인데요. 마지막 인사는 또 준비하신 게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퇴임식에서 식사 자리에서 했던 삼행시가 있습니다.
음,
그 우리 선생님들이 삼행시를 운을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청바지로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청,
청춘은
아.
바, 지, 청바지.
바로 지금부터. 자지.
야!